오늘 여호수아서 2장인데 여호수아서 말씀은 뭐냐면 이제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가나안 땅에 정복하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광야를 지났어요. 광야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정착하지 못하잖아요. 근데 이제 정착할 수 있는 곳 가나안 땅을 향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물론 정착하는 것이 좋은 것인데, 그러나 환경, 정착하는 땅이냐 광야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이 중요하냐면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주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입니다. 만약 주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이 광야라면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광야에 있어야 되는 거겠죠. 왜냐하면 환경보다 약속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이제 정복하기 위해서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리고 첫 성이 여리고성인데 여리고성에 그냥 무조건 들어가지 않고 정탐꾼 2명을 보냅니다. 정탐꾼 2명을 보내는데 그들을 목숨 걸고 살려주는 한 여인이 있었어요. 기생 라합이죠. 그래서 오늘 이 라합이라고 하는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메시지를 붙들고 우리가 같이 기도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보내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15절부터인데 그 앞에 한번 보시겠어요? 여호수아서 2장 8절입니다. 자, 정탐꾼이 들어가니까는 외국인이잖아요. 정탐꾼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외국인이 오니까는 이 가나안 사람들에게, 여리고 사람들에게 이게 딱 눈에 띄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신고가 들어갔겠죠. 그러니까 또 이 여리고의 군인들이 잡으러 왔겠죠. 그런데 이제 그 기생 라합의 집으로 가는데 라합이 저쪽으로 갔다고 거짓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구해주는 거죠. 8절 보시겠어요? 우리 8절, 9절 두 구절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아멘. 거기 보면은 이 기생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의 에게로 이제 가는데 정탐꾼이 이제 거기로 들어가는데요. 일종의 주막 정도가 되겠죠. 근데 거기에 지금 라합이 정탐꾼에게 하는 말이 거기에 나오는 겁니다. 9절에 보면 빨간 글씨로 되어 있죠. 내가 아노라.
그러니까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이 뭐냐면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것을 내가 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아는 데서 시작합니다. 10절 말씀 보실까요? 10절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아멘. 앞에나 아노라, 이번에는 들었음이니라, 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홍해 바다를 다 가르신 것, 그리고 아모리 사람들을 다 전멸시킨 것, 그것을 우리가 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어디에서 나와요? 들음에서 나오는 줄 믿습니다. 아멘. 들어야 되는 거죠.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믿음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 말씀에 조금이라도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전하셔야 돼요. 내가 받은 은혜를 전하는 겁니다. 은혜의 통로가 되는 거죠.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아, 저 사람이 그냥 우연히 믿겠다? 그게 아니라 우리는 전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통로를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실 줄 주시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전해야 되는 거죠. 내가 받은 은혜가 있으면 전하고, 그 사람은 듣는 겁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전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하세요. 주변의 이웃에게 전하세요. 지금 시대는요, 전도가 안 되는 시대가 아니라 되는 시대예요. 전해야 되는 시대입니다. 11절 말씀 보실까요? 다 같이 읽어요. 11절 시작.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게 가나안 여인, 이 여리고의 여인 라합, 라합의 지금 고백입니다. 당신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라합이 이스라엘 그 정탐꾼에게 얘기하면서 사용한 동사가 있어요. 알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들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들으니까 그 마음이 녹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잖아요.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러면 마음이 녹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 주님의 얘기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라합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 이스라엘이 이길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은 겁니다. 왜냐하면 무엇 때문에 믿었냐면 결론이 뭐냐면 결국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약속 때문에, 약속하셨기 때문에 믿은 겁니다. 이 여자는 하나님의 행하실 일을 믿은 겁니다. 이스라엘의 군사력 때문에 우리가 질 거다. 이스라엘이 여리고와 싸워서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많은 전쟁에서 이겼고 전쟁에 노하우가 있고 뭐 군사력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망하는 게 아니다. 뭐 때문이냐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때문에 믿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이 라합을 통해서 주시는 믿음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데 우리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믿음은 내가 원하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믿는 겁니다. 아멘. 믿음은 내가 원하는 것을 믿는 게 아니에요. 내 소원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고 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믿는 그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내 기분에 따라서 내가 이 말씀을 붙드니까 기분이 좋아서 이 말씀은 붙들고, 내 기분이 안 좋으니까 이 말씀은 안 돼. 그리고 그것을 버리고, 이런 것이 아니죠. 이거는 내 욕망, 내 desire를 믿는 거죠. 내 소원을 믿는 겁니다. 그런데 라합이 믿은 것은 이스라엘의 군사력을 믿은 것이 아니라 라합이 믿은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기로 하셨다라고 하는 것, 그 약속을 믿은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거죠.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겁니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내 느낌이 아니라 그냥 내 바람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 위에 서 있는 여러분의 굳건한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게 굳건한 믿음이죠. 굳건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굳건한 마음을 가진 게 아니라 그 굳건한 하나님의 말씀 위에 내가 서 있으니까 굳건한 믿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느낌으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런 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내 느낌이 좋으면 믿음이 있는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믿음이 바닥으로 내려가는 것 같고, 느낌이 좋으면 구원받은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구원받았나 의심이 생기고, 이런 것은 아니죠. 이런 건 내 감정, 내 느낌으로 믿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죠. 그러니까 구원은 느낌이나 바람을 믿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믿는 겁니다. 17절 말씀 보시겠어요? 17절 말씀, 18절 두 구절 말씀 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 다 집에 모으라. 아멘. 자, 이게 지금 이제 마치 이렇게 정탐꾼하고 이 기생 라합하고 뭔가 이렇게 딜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나중에 이제 우리 군사들이, 정탐꾼이 그러는 거죠. 군사들이 들어올 때에 창문을, 너가 우리를 도와줬어. 그러니까 창문에다가 붉은 줄을 달아 내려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사들이, 백성들이 이 붉은 줄을 보고 너희들을 살려줄 것이다. 여러분, 하필이면 수많은 색깔 가운데 이 붉은 줄일까요? 빨간색일까요?
여러분, 유월절 때 장자 심판을 내릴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설주에다가 무엇을 바르라? 붉은 양의 피를 바르라 라고 한 겁니다. 왜 하필이면은 이 피를 발라요? 왜 붉은 줄이에요? 성경은 이 사건이 나중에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으로 성도는 산다라고 하는 것을 예표하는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똑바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의 피를 믿는 자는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게 느낌이에요? 아니에요. 약속입니다. 그렇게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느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붉은 줄을 매라. 그러면 너의 형제, 가족 다, 그리고 너의 집 안으로 모으라라고 하는 겁니다. 자, 19절 보세요. 역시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누구든지 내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아멘. 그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이 정탐꾼들도 굉장히 좀 믿음이 있는 겁니다. 누구든지 너와 함께하는 자, 붉은 줄의 약속을 믿고 집에 있는 자를 누군가 죽여요. 그러면 그 피는 우리에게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즉 내가 죽겠다, 내가 이 피값을 지겠다, 이게 책임을 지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책임을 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20절 보실까요? 20절 21절 우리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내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사역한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아멘. 라합이 그들의 약속을 붙들고 창문에다가 붉은 줄을 맨 겁니다. 자, 여러분과 또 하나 나누고 싶은 것이 있어요. 지금 붉은 줄을 내밀잖아요. 자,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자가 자기 그 창문에 붉은 줄을 내밀 때 얼마나 그 약속을 믿으면서 그 붉은 줄을 매달았을까요? 저들이 올까? 붉은 줄을 보면서 살려준다 그랬는데 정말 저들이 올까? 이게 정말 이것을 달아놓으면 죽이지 않을까? 어느 정도의 확신을 가지고 매달았을까요? 이 줄을 그 창문에다가 그것을 매달았을까요? 여러분, 약속을 붙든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큼 붙들어야 우리가 구원을 받나? 질문이 하나 있어요. 만약에 이 라합이 50대 50 확률로 이 붉은 줄을 내렸다면요, 이 50대 50의 확신이 뭐냐면은, 그러니까는 만약에 이스라엘이 이기면 이 여인은 살아요? 그 집은 살아요? 안 살아요? 그 집은 사는 거죠. 만약 이스라엘이 이기면 그 붉은 줄을 매달았으니까 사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스라엘이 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이 지면은 살아요? 죽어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모르시겠어요? 전혀. 대답 잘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 여리고 사람한테 과연 죽을까요? 이스라엘이 졌어요. 그러면은 이 여인은 어찌 보면 배신자잖아요. 여리고에 보면 배신자인데, 그럼 이 여인은 여리고 사람들한테 죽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여리고가 이스라엘을 이겨버리면 라합의 집이 살아요, 죽어요? 죽을 것까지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왜 죽어요? 붉은 줄을 거두면 되잖아요. 그렇죠? 이스라엘이 졌어요. 그러면은 이스라엘이 이겨야 붉은 줄을 보고서 살려줄 텐데 이스라엘이 졌어. 그럼 붉은 줄을 그냥 <laughs> 없애버리면 되잖아요. 다시 거두면 되잖아요. 왜냐하면 이 비밀을 여리고는 모르고 있잖아요. 그럼 붉은 줄을 장식처럼 내렸다가 만약에 이스라엘이 지면 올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믿어야 본전이지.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이 붉은 줄을 매다는 것을 믿어야 본전이지 하면은 그런 마음으로 그 붉은 줄을 내렸을까요? 그러니까는 만약에 이스라엘이 지면 다시 올리면 뭐 아무도 모르잖아요. 이게 일종의 이스라엘하고 그 정탐꾼하고 마치 이렇게 들처럼 한 건데, 그런 심정으로 이 여인이 그 붉은 줄을 내렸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이것을 우리 신앙에 좀 비교해 볼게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 가운데 이런 식으로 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천국 가지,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거야. 만약 없으면 복음을 전하는데 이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거야. 만약에 천국이 없으면 너나 나나 그냥 같이 죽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데 천국이 있으면 가는 거야. 어찌 보면 믿어야 본전이지. 어찌 보면 굉장히 논리적이지 않습니까? 약속이 그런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렇다면 이거는 보험과 같은 거죠. 보험이 뭐냐면, 보험은 혹시를 대비하는 거잖아요. 혹시. 저는 신앙이 보험인가 라고 하는 것을 나누고 싶은 겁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보험인가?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믿음이 진리의 약속을 붙드는 믿음인데 아니면 말고, 그러니까 천국이 있으면 가는 거고 아니면 말고, 그러니까 아니면 말고 천국이 있으면 같이 가는 건데, 그러니까 들어두는 게 좋은 거죠. 이런 보험 같은 믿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라도 들어보니까 천국이 있으면 좋겠네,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다니고 있다면 절대로 우리의 믿음은 자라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은 100 아니면 제로예요. 100 아니면 꽝입니다. 그러니까 라합은 어떤 마음으로 이 붉은 줄을 내렸을까요? 그냥 이스라엘이 이기면 사는 거고 이스라엘이 지면 그냥 슬그머니 붉은 줄을 다시 올려버리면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런 믿음으로 내렸을까요? 근데 이 여인은 진짜 믿은 겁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이길 것인데, 하나님의 군대는 반드시 이기는데 그때 나를 살려달라는 거죠. 우리를 살려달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가족을 살려달라 요구하는 겁니다. 어찌 보면 확실하게 하나님의 군대가 이길 것을 믿는 믿음으로 붉은 줄을 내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중요한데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믿음은 혹시의 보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이게 믿음이죠. 여러분, 풍랑 올 것을 대비해서 보험 드는 것, 그런 것이 아니죠. 자동차 사고 날 것을 대비해가지고 보험 드는 것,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죽은 후에 혹시 천국이 있으면 그것 때문에 믿는다? 이건 보험이죠. 믿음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보험도 아니죠. 어떤 도박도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예수님의 부활을 전제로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스도께서 만약 다시 살아나지 못했으면 우리가 믿는 것도 헛것이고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100 아니면 제로예요. 100 아니면 nothing이다. useless에 쓸모가 없는 거죠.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이 진리인 것을 끝까지 붙드는 겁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100을 주 앞에 우리가 거는 그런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죠. 혹시나 있을까? 있으면 좋고 없으면 아니고, 그런 믿음은 절대로 자라날 수 없다는 거. 그래서 핵심 결론은 뭐냐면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어떤 환경에 상관이 없이 꼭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왜냐하면 100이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인데요. 믿음이 자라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약속을 붙드는 가정은 결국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세요. 여호수아서 2장 1절 보실까요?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 유숙하더니. 처음에 이제 나왔던 말씀인데 여기 보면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이 나중에 보아스를 낳아버리는 아주 훌륭한 사람을 낳은 겁니다. 보아스라고 하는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 그리고 그 후손에 누가 나와요? 다윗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에 이 기생이라고 하는 여인 라합.
천한 여인 라합이라고 하는 이름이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집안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을 끝까지 믿는 그 가족, 그 가문, 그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셔야 될 것이 있으면 바꾸어 주시는 것이고. 그래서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바뀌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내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여호수아라고 하는 책이 기록된 것이 대체적으로 언제냐면 이제 가나안 정복인데 기원전 1400년 정도 얘기해요. 1400, 1500. 그럼 지금으로부터 지금 이제 2000년이니까 3500년 전일 겁니다. 그러니까 라합이라고 하는 사람이 보세요. 그때 기록할 때 라합이라고 하는 사람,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 자체가 본인이 자기가 예수님의 조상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 겁니다. 두 번째로 여호수아서를 기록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여호수아서를 기록한 사람이 그 당시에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이 예수님의 조상이 될 것을 알았을까요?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아는 분은 누구냐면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만이 1200년 뒤에 이루어질 그 일을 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정리하면요, 기생 라합이죠. 기생 라합. 기생, 창녀를 강조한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아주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어찌 보면 기생 라합이라고 하는, 그냥 기생이라고 하는 단어 안 써도 되잖아요. 한 여인이 있었는데 그 여인이 붉은 줄을 매달아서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기생 라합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 기생이라고 하는 여인이 다윗의 조상이 된 것이고 예수님의 조상이 된 것이고 그 족보에 들어가는 겁니다. 성경이 보여주는 마지막 주제가 이겁니다. 우리의 과거예요. 우리의 과거에 어떤 꼬리표가 붙어 있을지라도, 내 과거에 어떤 상처가 있고 어떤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어떻게 덮고 있다 할지라도, 어쩌면 과거에 내 성격이 삐뚤어질 수도 있잖아요. 내 성격이 참 못되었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있는 자의 인생을 하나님은 반드시 바꾸어 주신다. 어떤 수치가 있다 할지라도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바꿔주신다. 이게 약속입니다. 그래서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고 하시는 것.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자는 결국 마지막 그 인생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찬 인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 곳곳에 곳곳에 그것을 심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속을 붙드는 자, 그 사람에게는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믿음은 나의 부끄러운 과거를 영광스러운 미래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간다면, 여러분 때로는 창피하고 부끄럽고 더러운 우리의 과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찬 그런 가문으로 바꾸어 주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을 해가시는 거죠. 내가 볼 때는 가능성이 없어 보여요. 근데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한 여인이 어찌 보면 작은 믿음이 놀라운 가문을 일으킨 것처럼, 여러분 어떤 것도 어떤 과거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미래로 바꿔주시는 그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몸된 교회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나의 마음 가운데, 믿음 가운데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혹시 주님이 계실까 봐 보험 들듯이 믿는 믿음에서 하나님, 그런 믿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하나님 거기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말씀이 진리가 되고 그 말씀이 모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버린다 할지라도 그 약속의 말씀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 위에 하나님 내가 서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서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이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붉은 줄을 매달므로 그 집안 전체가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다윗의 조상, 예수님의 조상이 된 이 영광스러운 직분과 그 자리에 들어간 라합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도 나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내 인생의 과거, 어떤 과거라 할지라도 그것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에 붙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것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면 영광스러운 믿음의 가문에 들어가는 우리 하나님 그 은혜를 모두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